안녕하세요. 뷰에서 촬영 온 소희입니다. 오늘 얼굴 지흡하러 왔어요.
따로 하시는 일이 있다고 들었는데.
제가 Study with Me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번에 뷰TV를 지원하게 된 계기가 공부를 하면 고개를 숙이게 되는데 고개를 숙이면서 삼중턱이 생겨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정말 이를 악물고 얼굴 지흡을 해야 되겠다 다짐을 했습니다. 성형 후 가장 기대되는 점은 제가 영상을 안 올린 지 6개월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영상을 올릴 계획이고, 또 제가 남이 사진 찍어주는 걸 절대 못하게 한단 말이에요. 항상 웃으면서 이렇게 찍으면은 얼굴이 요렇게 되니까, 그래서 남이 사진 찍어주는 것도 카톡 프사로 저장해보고 싶습니다. 저랑 같이 병원으로 가실까요? Follow, follow, follow me.
말해주시면 돼요. 어디가 어떻게 아팠는지.
이중턱이랑 턱라인 요렇게는 약간 욱신욱신 정도인데 여기는 누가 벌 꺼주는 느낌.
선생님 괜찮으세요? <laughs> 취하신 것 같은데.
약간 비용상이에요. <laughs>
근데 앉아있는 게 빨리 깨요, 마취를.
이렇게 30분만 더 자도 되나요?
네. 저희 그러면 마지막 인사하고 저희는 나가겠습니다.
2탄에서 봐요.
보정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선은 볼살과 턱밑살이 굉장히 많이 빠진 것 같아서 만족스럽고 주변 사람들도 살이 빠진 것 같다는 얘기를 해줘서 요즘 정말로 행복합니다. 그러면은 2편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얼굴 지흡한 지 4개월 된 소희입니다.
4개월 지났잖아요. 이렇게 왼쪽부터 이렇게 180도로 돌아주시면 되거든요. 하시게 된 이유가 뭐였을까요? 1차 때 설명해 주셨었는데.
제일 중요했던 이유는 유튜브를 하다가 저의 삼중턱을 보고 충격받아서 지방흡입을 했던 거고, 그리고 제가 볼에 워낙 지방이 많다 보니까 항상 빵떡이었단 말이에요, 별명이. 그래서 보정을 해도 얼굴에 워낙 살이 많으니까 그게 항상 콤플렉스여가지고 지원을 해서 이중턱 지방흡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때문에 시작하게 된 고민이구나. 이중턱 지방흡입 말고 다른 부위도 하는 게 있나요, 혹시?
턱만 했나?
<laughs> 턱만 그때 여기서 한 거야? <laughs> 이거 편집, 편집, 편집.
아! <laughs> 오케이, 편집, 편집. 그래.
이 친구.
8월 달에 수술을 했잖아요. 시술을 했잖아요. 보통 언제부터 고민을 좀 했어요?
이거 얼굴 턱 지방흡입은 2년 전부터 했어요.
아, 오랫동안 고민을 했구나. 근데 왜 이렇게 늦게 하시게 된 거죠?
제가 살을 빼면 괜찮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13kg? 14kg 그 정도를 뺐는데 그래도 얼굴은 항상 동글동글해가지고 이게 너무 스트레스가 받는 거예요. 얼굴은 이렇게 대빵처럼 나오니까 언젠간 꼭 해야지, 꼭 해야지, 꼭 해야지 막 이러다가
그런 생각만 하다가 지방흡입 한 다음에 보톡스 맞으신 적 있으세요?
네, 거기서 턱 보톡스 2번 정도 맞았어요.
두 번. 간격은 어느 정도였어요? 시술 후에?
수술 당일에 자면서 놓고 그리고 한 달 정도 뒤였던 것 같은데 한 달 정도 뒤에 한 번 더 맞았어요.
근데 엄청 얇아지셨어요.
이거는 감사합니다.
<laughs> 얼굴이 주변에서 그런 소리 못 들었어요?
<laughs> 살 빠졌다고 되게 많이 들어요.
그쵸? 좋겠다, 기분.
저희 엄마가 사실 이거 한 거 모르시거든요. 그 당일서부터 3일까지 내내 모자 쓰고 마스크 끼고 만약에 이렇게 눈에 멍이 들거든요. 광대를 하니까. 네, 눈이 시퍼렇게 이렇게 들었는데 그냥 졸다가 버스에서 박았다 그러고. <laughs>
아, 그냥 그렇게 넘어갔구나, 어머니 모르게.
제가 거짓말을 잘 안 하는 성격이라서 <laughs> 졸다가 버스에서 박았다 그러고. <laughs>
한 4개월 동안 그래도 꾸준히 붓기가 빠졌다고 들었는데 그게 맞아요?
네, 그 1탄이라고 해야 되나? 1탄 영상을 봤는데 우 이러고 있어가지고 영상에서 <laughs> 그래서 너무 민망해가지고 아, 내가 이렇게 부었었구나 그걸 알게 됐죠.
예. 지금 이제 소희님이 지금 얼굴 모습을 보잖아요. 4개월 동안 계속 봤을 거 아니에요, 자기 모습을.
네.
그래서 보면서 항상 생각했던 게 있을까? 거울 보면서 내 얼굴 라인이 이런 거 생각했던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거울은 천천히 바뀌니까 모르겠는데 셀카를 찍거나 이러면은 한 달 전 사진이랑 지금 사진이랑 너무 다른 거예요. 그리고 옛날에는 보정을 넣었다면 지금 약간 보정을 점차 줄여가지고
<laughs> 좋다. 보정을 좋아해.
그리고 그 바이올린을 제가 하거든요. 바이올린을 하면 무조건 여기가 접혀요.
아, 이거 누르는 것 때문에?
그래서 네, 그래서 지금 살짝 부어있긴 한데 그게 턱이 잘 안 잡혀요, 이제. 그 너무 좋아요. 바이올린 하시는 분 꼭 하세요. <laughs>
<laughs> 갑자기 바이올린 하시는 분 꼭 하라고? <laughs> 지금 1차 영상 보셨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댓글이 몇 개가 달렸었는데 소희님한테 질문하고 싶은 분이 한 분 계셨어가지고 회복실 영상이랑 이제 그 이후에 애프터 영상이 나오잖아요. 그거 보시고 어떤 분이 얼굴이 처졌었던 건 아니냐고, 그게 혹시 붓기 때문인지 진짜 살이 처졌던 건지가 궁금하셨나 봐.
그게 딱 한 달 차 때의 영상을 쿠키 영상으로 쓴 거예요. 그래서 약간 붓기도 있었고 제가 말할 때 약간 씹는 듯한, 항상 볼이 씹혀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약간 여기 힘을 쫙 빼고 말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약간 네.
살이 처져 보일 수 있었겠구나.
잘 쳐진 거 아니에요?
멍이랑 붓기 같은 건 혹시 관리를 따로 어떻게 하셨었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딱히 막 그런 건 없었어요. 아, 그 후관리는 있었어요. 후관리 2번 정도, 네, 고주파 맞고 하는데 받으면은 눕자마자 잠들어가지고 어떻게 받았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병원에서? 고주파. 많이 피곤했나 보다.
<laughs>
지방흡입하고 나서 가장 불편했던 점이 따로 있을까요?
아, 그거는 제가 턱을 지방흡입을 <laughs> 이중턱 지방흡입을 하면서 이게 많이 뽑았잖아요. 그러니까 바이오본드 때문에 이 스트레칭이 안 되는 거예요. 위로 보는 거. 그거를 2달 동안은 못했어요.
아, 이게 계속 뻣뻣했구나, 여기가.
네, 네.
지방흡입 시술 후 만족도. 어떤 점이 제일 좋고, 한 100점 만점 중에 몇 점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시면 되거든요.
저는 100점 만점 중에 101점.
오!
100점은 그냥 마음에 들어서고 101점은 제가 워낙 많았는데 콤플렉스를 고쳐줘서.
1점이 플러스 됐구나. <laughs> 근데 콤플렉스를 확실히 극복하셨던 것 같아요. 그쵸?
네.
4개월차 지나고 보니까 딱 느껴져요. 원래 한 달 차까지는 붓기가 좀 있으셔서 저도 긴가민가 했는데 지금 완전
Good.
지방흡입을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한마디.
지방 흡입이 되게 위험한 수술로 이렇게 인식이 돼 있는데 다른 부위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얼굴지흡은 큰일이 아니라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안전한 수술인 것 같아요. 꼭 하세요. 아주 좋아요. 여기 산 증인. Follow, follow, follow me. 지금까지 뷰티비에서 촬영했던 소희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